와. 자, 오늘은 세이버리 6강 리뷰를 시작을 할 건데요. 제가 이거 요번에 얻은 건데, 얻은 기념으로 리뷰도 한번 할게요. 일단 <clears throat> 구석으로 와주세요. 라이트 좀비하고. 네. 일단 헤드부터 맞출게요. 헤드 한 방 얼마예요?
이게 꽁이니까 538 남았는데.
몇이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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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다시. 채팅으로 적어주세요. 데미지.
아, 지금.
채팅으로 적어주세요. 채팅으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제가 지금 계산을 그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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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예.
예. 와, 야, 데미지 세다, 헤드. 스팀핑어 그냥 녹아버리네. 거의 한 500 정도 다네요. <clears throat> 아, 500이래. 아, 500 맞구나. 네, 500 정도 다네요, 거의. 예, 몸뚱아리 때려볼게요, 몸뚱아리. 몸뚱아리도 어지간히 좀 하네요. 이것도 거의 한 3, 400? 3, 400 정도 하네. 3, 400. 다리랑 몸은 어차피 별로 맞출지를 않기 때문에 거의 몸 아니면 헤드 맞추잖아요, 사람들. 그래서 그냥 몸으로 한번 조져볼게요. 몇 달았어요? 7발 다 맞아요. 몸. 6960에서 3418. 와, 세다. 거의 약 3000 정도 달았네. 이번엔 헤드 7발 다 맞아봐요. 아, 잠깐만, 다시. 하나, 뭐야, 왜 안 맞아, 헤드. 뭐야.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잠깐만.
<laughs>
아, 이렇게 맞춰야 돼. 아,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이렇게 맞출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달죠? 한 방에는 죽진 않네요, 그래도. 2368. 와, 이것도 꽤 세네. 다시 한 번 더. 피 꽉 찼어요? 피 찼어요?
Yes.
오케이.
Yes.
다시 헤드. 이걸로 맞출게요. 왜요?
아니, 강화했다, 강화.
몇 나왔는데요?
그거 강화해서 98, 9800 정도 남았는데.
12,000에서요?
16,000에서
16,000에서. 와, 그러면 개센 거네?
9,000까지.
개센 건데? 계속 이렇게 쏘다가 이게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쏘다가 더더더더더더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면은 데미지 많이 들어가겠네.
와, 16,000에서 5,000, 5,200.
세이버리 잘 쓰는 사람들은 바니 홉 하면서 이렇게 땅 쏴요 그냥.
라이트, 라이트.
예, 라이트 한번 해줘요.
나나나나. 나.
자, 라이트 헤드는 얼마 정도 달아요?
타타타타타. 피 좀 차고. 7, 4, 4, 0.
다시 7440에서 헤드 한 방.
커, 어, 응. 6915.
와, 이것도 많이 단다. 라이트가 더 많이 다는 것 같은데? 거의 한 500 정도 달아. 500 정도 다네. 자, 몸빵.
스팅 아래가 그거, 6914.
몸빵. 6914. 이거는 뭐, 별 다를, 뭐야, 잠깐만. 별 다를 게 없는데? 다시. 몸.
82. 잠깐만, 앉아서. 헤드 앉아서.
6782.
모르는 거. 헤드, 다시.
오케이, 오케이. 헤드 다시, 헤드 다시.
6915.
6915요?
다시, 몸뚱아리, 몸뚱아리, 다시. 배 쪽.
몸뚱아리가 더 아픈 거 같냐?
다시 타임. 고. 몸.
몸뚱아리가 더 아픈 것 같아요.
6782.
6782? 야, 몸뚱아리 더 아픈데?
응. 아, 뒷방?
와, 헤드.
뒷방 콜?
와, 개우시네.
난 뭐 할까요?
거 아이디에 그거 있어요?
뭐요?
그 볼케이노랑, 볼케이노 6강.
아, 그런 거 없어요. 팔았어요. 팔았어요.
6강. 아, 맞다. 팔았다 했지. 그러면 세이버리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꽤 센 걸로.
아, 뭘, 그거. 탱커, 탱커.
뭐야?
저 죽여요.
스탬퍼?
저 간이 있고, 스탬퍼 있고, 베놈이 있어요. 근데 그거 베놈 2강.
아, 이제 그거는 뭐 데미지는 뭐 나중에 하면 되니까 뭐 알겠습니다.
해봐요.
녹화는 여기까지.